서울상상나라 일 층에는 모두를 응원해 전시가 있어요. 모든 어린이의 빛나는 도전과 행복한 성장을 응원하며 내면의 힘, 즉 마음 근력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대요. 우리 스스로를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풍선 오뚝이를 만들어 볼까요? 오늘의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. 먼저 풍선을 한번 부풀린 후 바람을 빼주세요. 풍선에 쇠구슬을 넣고 고무줄로 묶어주세요. 풍선을 뒤집어 바람을 불어주세요. 원하는 크기까지 풍선에 바람을 넣고 묶어요. 색지에 눈, 코, 입 등을 오리고 붙여 꾸며볼까요? 멋진 나만의 오뚜기로 변신! 가정에서도 도전해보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